기억나니? 우리를 웃기고 또 웃겼던 그때 그 시절 깔깔 책과 깔깔 티비 프로그램?
세계 최초 농담 모음집 필로겔로스 한국어 최초 번역 출간.
세상의 모든 깔깔 유머 모음 책 중 가장 오래된 책을 찾아왔댄다. 글쎄.
소문엔 더 오래된 책도 있다는데 남아있는 것 중엔 이게 가장 오래됐단다.
얼마나 오래되었다고 이렇게 호들갑인겨?
이천 년에서 천팔백 년 정도? 고대 그리스, 로마 그 시절이랴.
책 제목이 필로겔로스? 무슨 뜻일까요?
철학은 영어로 philosophy, 그리스어로 φιλοσοφία.
Philosophy.
Φιλοσοφία.
뜻은 지혜, 소피아를 사랑한다는 뜻입니다.
필로겔로스는 그리스어로 필로, 사랑하다와 겔로스, 웃음, 웃음소리가 합쳐진 웃음, 사랑책이라는 뜻입니다.
Φιλό. Γέλος.
그래서 책 제목이 필로겔로스 라고 하네요.
Φιλόγελος.
고대 그리스, 로마 시절에 유행했던 깔깔 유머와 농담 한번 들어보실라오?
의사 선생님, 저는 자다가 일어나면 어지러워서 삼십 분은 쉬어야지 제정신이 돌아오는데 어쩌죠?
그럼 삼십 분 뒤에 일어나세요.
선생님, 얼마 전 선생님을 꿈에서 뵈었습니다.
제가 정말 바빴나 보네요. 만나 뵌 것도 몰랐어요.
당신이 내게 팔았던 노예가 죽었소.
오, 신이시여. 그 놈은 나랑 있을 때는 그런 경우 없는 짓을 한 번도 한 적 없었소.
말라카. 자네가 죽었다고 들었네.
하지만 내가 보다시피 나는 이렇게 살아있는데?
하지만 나는 내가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준 친구가 더 믿음이 가는데?
말라카.
아이고, 손님. 저희 이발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래간만에 오셨네요.
사모님도 잘 지내시죠? 하인과 노예들도 건강하고요. 양과 염소, 말들도 건강하죠? 포도밭의 포도들도 잘 자라나요? 요즘 기름 값이 많이 올라서 밤에 등불 켜기 무섭네요.
그나저나 머리카락은 어떻게 잘라드릴까요?
조용히.
국내 최초 번역 소개되는 한글 완역 필로겔로스는 이런 책입니다.
고대 그리스와 로마를 깔깔 웃겼던 이백육십오 개 농담 모두를 정성스레 담았습니다.
그리스어 원문과 영어 번역을 비교해 볼 수 있도록 동시에 담았습니다.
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시대상과 문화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해설과 그림도 정성으로 담았습니다.
원서에는 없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농담 열 개도 보너스로 담았습니다.
아무튼, 정성스레
아무튼 담았습니다.
필로겔로스의 농담들 중에는 현대 기준에서는 정치적 올바름 에 어긋난 농담도 있습니다.
Political correctness
하지만 여전히 재미있고 특히 부유하고 학식 있는 사회의 특권층을 풍자하는 농담도 상당히 많습니다.
이천 년 전 농담과 현대의 농담을 비교하여 정치적으로도 올바르고 약자를 배려하면서 강자를 풍자하는
더 재미있고 올바른 농담과 코미디를 우리 모두 많이 많이 만들고 즐기기를 바랍니다.
필로겔로스가 도움이 될 거예요.
재미도 있다고요.
네이버 검색창에서 필로겔로스를 검색해보세요.
교보문고, 예스이십사에서 절찬리 판매 중입니다.
알라딘, 리디북스, 북큐브에서도 곧 만나실 수 있습니다. 휴대폰과 이북 리더기에서 편리하고 즐겁게 읽으세요.